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오늘 보실 차는 K5입니다. 자, 이 차 사양부터 말씀드리면 K5 22년형 1.6 터보 가솔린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trim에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컴포트, KRELL사운드, 내비게이션까지 추가한 차량입니다. 외장 색상은 인터스텔라 그레이, 그리고 내장 색상은 브라운 시트를 선택했습니다. 자, 먼저 전면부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게 기아의 새로운 엠블럼 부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6 터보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공격적인 느낌의 그릴 패턴 가지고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에 있는 건 상향등입니다. 그리고 주간 주행등, 방향 지시등을 켜게 되면 이렇게 아래쪽에 주간 주행등이 방향 지시등으로 보이게 됩니다. 멀리서 봐도 선명하게 방향 지시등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잘생겼죠? 자, 그리고 범퍼 하단에는 전방 레이더 센서 커버도 보이고요. 전방 주차 거리 경고 센서도 보입니다. 자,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상이고요. 확실히 이번 K5는 좀 어두운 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도 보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1.6 터보 가솔린 모델에 스타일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K5 중에서 가장 큰 휠 사이즈인 19인치 휠 적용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은 이렇게 좀 멋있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피렐리 P0 all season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45, 40, 19인치 타이어입니다. 자, 측면부 보시면 LED 방향지시등 사이드 미러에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제공됩니다. 윈도우 몰딩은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은 보호캡이 씌워져 있는 상태고요. 쭉 이어서 여기 뒤에까지 이어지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 차도 썬루프가 없기 때문에 C필러, B필러, A필러, 사이드미러 하단은 무광 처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버튼 타입의 도어 wet catch 적용되어 있고요. 주유구 같은 경우는 푸시 타입으로 열고 닫는 방식입니다. 자, 뒷모습입니다. 뒷모습에서도 신형 엠블럼 확인할 수 있고요. LED tail lamp 쭉 LED로 켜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방향지시등은 여기 제일 바깥쪽 램프에 켜지고요. 전구 타입입니다. 후진등도 마찬가지로 전구 타입이에요. K5 엠블럼 보이고요. 22년형으로 바뀌면서 1.6 터보 GDI 엠블럼은 삭제됐습니다. 데코팀 머플러 양쪽에 하나씩 있어서 멀리서 보면 실제 머플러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오, 이거 뭐야? 호박벌이다. 와, 진짜 크다. 오, 우와!
자, 실내입니다. 실내 먼저 도어부터 볼 텐데요. 앞문 보시면 우드 그레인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퀼팅은 들어가지 않았지만 인조가죽 감싸기 되어 있고 스티치 보입니다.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투톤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팔꿈치 부분은 브라운 마감되어 있습니다. KRELL 스피커 적용된 모습이고요. 아래쪽은 플라스틱입니다. 도어 램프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기아 새로운 로고 유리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유리 재고가 다 끝난 것 같아요. 기존에 있었던 재고가 끝나고 새로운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창문 같은 경우는 전좌석이 모두 풀 다운 되고요. 뒷유리는 요만큼만 남고 모두 내려갑니다. 그리고 유리 같은 경우는 이중접합 유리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만져보시면 두 겹으로 되어 있고요. 뒷유리는 한 겹입니다. 자, 페달과 도어 스텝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자, 핸들 보시면 아래쪽이 잘려있는 D컷 steering wheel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 방향지시등 켜게 되면 후측방 모니터링 기능도 활성화됩니다. 핸들 가운데에는 이렇게 기아 엠블럼 붙어 있고요. 크롬으로 둥그렇게 감싸고 있는 타입입니다. 오토 헤드램프, 오토 상향등 제공되고요. 우적 감지 와이퍼도 제공됩니다. 핸들 왼편에는 오디오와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블루투스 버튼 제공되고, 오른편에는 계기판 메뉴 변경하는 버튼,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차로 유지 보조 버튼, 크루즈 컨트롤 작동했을 때 전방의 차량과의 거리를 조절하는 버튼 제공됩니다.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도 있어서 paddle shift를 이용하면 조금 더 재미있게 운전을 하실 수 있고요. 핸들 왼편에는 조사각 조절 장치, 실내 조명 밝기, 차선 이탈 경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트렁크 여는 버튼이 있고요. 닫히는 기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자, 10.25인치의 내비게이션 화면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은 모두 터치 타입으로 제공이 됩니다. 와이드 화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 다른 기능들을 함께 보실 수도 있고요. 홈 화면에는 새로운 신규 UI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송풍구와 비상등 위치해 있고요. 비상등은 이렇게 램프까지 켜집니다. 그리고 오토 공조기 제공되고요. 조수석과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 듀얼 공조 제공됩니다. 공기청정 모드도 있고요. K5에는 메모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자주 사용하는 온도를 저장해 놓을 수 있습니다. 온도가 달라져도 내가 저장해 놓은 온도로 바로 설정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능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이렇게 커버를 열어보면 USB 충전 단자, USB 리더기, 12V 소켓 제공이 되고요. 작은 수납 공간까지 있습니다. 전자식 변속 레버, 원형 다이얼 변속기가 제공되고요. 그 아래쪽에는 ISG auto stop 기능, auto hold, 전자 파킹 브레이크, 주차 거리 경고 센서 켜는 버튼, 그리고 surround view 카메라 켜는 버튼이 제공됩니다. 후진기어를 넣어보면 이렇게 surround view 기능이 활성화되고요. 뒷바퀴나 앞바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최신 차량에 들어가는 3D surround view 기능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시트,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켜고 끄는 버튼 있고요. 조수석도 제공이 되고 핸들 열선 버튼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버튼 있습니다. 자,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계기판 테마도 변경이 되고요. 스마트, 에코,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이렇게 총 5가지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비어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RSPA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버튼이 비어있고요. 상위 트림인 시그니처에 적용이 되는 사양이고, 스마트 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엠블럼 적용된 스마트 키 제공되고, 원격 시동 버튼 있고요. 문 잠그고 여는 버튼, 트렁크 여는 버튼, 닫히는 기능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경적 울려주는 버튼 제공되고요. 자, 여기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제공되는데요. 기존 21년형 모델에서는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들어갔었는데 이번 22년형부터는 기본 사양에 적용이 돼 있어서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꼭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추가하지 않아도 이 무선 충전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센터 armrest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깊이 있고요. 안쪽에는 뭐 USB 단자나 12V 소켓 같은 건 없습니다. Walk-in device도 함께 제공이 되고요. Relaxation comfort 시트라고 해서 이 시트를 눕혀주는 기능도 함께 제공됩니다. 자, 우드 그레인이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차는 무드 램프가 적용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검정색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서도 문을 잠그고 열 수 있는 버튼 제공됩니다. 자, 이 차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졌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막혀 있는 타입이고요. 룸미러 같은 경우는 슬림형 디자인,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에 꽂으시면 되고, 램프 같은 경우는 LED 룸램프 적용됐고 터치 타입입니다. 화장등 같은 경우는 이 거울을 열어서 켜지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LED 램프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자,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이 천정부는 모두 검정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뭐 스웨이드 같은 재질은 아니고 그냥 천 재질인데 검정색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천 재질은 A pillar, B pillar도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뒷좌석에 타서 마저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입니다. 지금 제가 운전하는 시트를 맞춰놓은 상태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 이 정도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운전석 뒤편이랑 조수석 뒤편 모두 인조가죽으로 만들어진 백 포켓 확인할 수 있고요. 우드 그레인이 여기도 이어져서 이렇게 되고 인조가죽 감싸기 모두 되어 있습니다. 노블레스 트림이기 때문에 2열 선커튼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2열 열선도 2단으로 제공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팔꿈치 부분은 브라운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12V 소켓, USB 충전 단자도 제공됩니다. K5인데 가운데 턱이 조금 높은 편이죠. 이게 수출형에는 사륜구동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여기 턱이 조금 높습니다. 자, 시트 같은 경우는 앞쪽은 브라운이고 뒤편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2열 실내등도 이렇게 LED 적용되어 있고요.
손잡이와 옷걸이까지 제공이 되고요. B필러까지는 아까 천 재질로 되어 있지만 여기 C필러는 플라스틱 재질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에서 본 앞좌석 대시보드 디자인은 이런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컴포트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이 헤드레스트는 높낮이 조절되고요. 가운데 팔걸이 있고 센터 armrest 있고 뒤쪽에서 긴 짐을 실을 수 있는 스키스루까지 제공됩니다. 자, 다음은 트렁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옵션을 모두 넣어도 이 전동식 트렁크는 제공되지 않고요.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트렁크가 풀 오픈 됩니다. 완전 개방. 자, 이렇게 완전 개방됐죠. 자, 그리고 안쪽에 공간은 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카매트 제공된 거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카매트 같은 경우는 기아 기존 로고가 적용이 돼 있고요. 그리고 기본 지급품 이렇게 제공됩니다. 비상 삼각대와 설명서 함께 제공이 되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스키스루 보이죠? 그리고 위쪽에는 이런 스피커, KRELL사운드를 추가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퍼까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 상단에 마감이 좀 돼 있으면 좋겠는데 이 K8은 마감이 잘 돼 있는데 K5는 이렇게 철판이 그냥 노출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 위쪽에는 트렁크 램프까지 제공됩니다. 트렁크 아래쪽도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타이어 임시 수리킷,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삼각대를 놓을 수 있는 이런 자리까지 만들어 놨네요. 자, 이런 자리가 있어서 이 비상 삼각대를 여기다 딱 넣어 놓으면 움직이지 않고 주행할 때 소리도 나지 않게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혹시나 비상 삼각대를 어디다 놓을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 위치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닫아야 되는데 손잡이가 없어서 여기 위에 잡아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저와 함께 이 K5 22년형 노블레스 트림을 살펴봤습니다. 디자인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어떤 색깔을 입혀놔도 잘 어울리지만 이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상 정말 잘 어울리는 K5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